1909년, 일제는 조선을 식민지로 삼기 위해 역사부터 부정하려 했다. 그 중심에 바로 단군 신화론이 있었다. 일제는 단군은 신화일 뿐이라며 삼국유사의 기록을 날조로 몰았다. 그리고 조선총독부 산하 조선사편수회를 통해 단군을 역사에서 지워버리려 했다. 일제가 강조한 건 조선인은 고대부터 중국과 일본의 지배를 받아온 미개민족이라는 프레임이었다. 이때 타율성론, 정체성론, 당파성론이 함께 등장했다. 즉, 한국은 스스로 발전할 수 없다는 논리로 일제의 지배를 문명화로 포장한 것이다. 그러나 고고학은 거짓을 뒤집는다. 고조선 유적에서 나타난 청동기, 비파형 동검, 제정일치적 신단 유물들은 단군이 단순한 신화가 아니라 실제 정치, 제사적 지배자였음을 시사한다. 1930년대 이병도, 신석호 등 조선인 학자들도 일제의 틀을 벗어나지 못하고 단군을 신화로 간주했다. 이는 해방 이후 국사교육의 왜곡으로 이어졌다. 하지만 최근 국내외 연구자들, 예를 들어 이형구, 윤내현 교수는 단군을 역사적 실존 정치체의 상징으로 재평가하고 있다. 단군은 허구가 아니다. 일제가 만든 프레임 안에서 잃어버린 우리 고대의 자주 역사를 되찾아야 할 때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